안녕하세요. 중고차의 모든 것, 어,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일근천하 무난사란 말이 있습니다. 한결같이 부지런하면 근심이 없습니다. 차돌이 김영수, 어, <laughs> 가끔은 근심하지만 늘 부지런하, 부지런하고 음, 열심히 움직이기 때문에 이 어려운 시기, 이 어려운 환경 아무래도 조만간 어, 극복되고, 또 설사 이 시련이 없어질지언정 또 시련은 또 다가옵니다. 허나 굳은 마음으로, 강건한 마음으로 한번 견뎌보고 고객님과 함께 웃고 즐기는 그런 중고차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. 이 차 그랜드 카니발입니다. 오인승인데 제가 순천에서 매입해가지고 풀 정비 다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보시고, 여기는 광주인데요. 이거 태백, 아니야, 태백 아니고 군산으로 제가 직접 어, 선생님 얼굴도 뵈, 뵈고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시간인지라 제가 탁송비 지원하고 어, 이 차를 군산에 계신 선생님께 양도해 드리겠습니다. 근데 가기 전에 돌다리 두둔다고 한 번 더 예방 점검해서 군산까지 올려 보내드릴 계획입니다. 어, 선생님께서 가족하고 이, 여기 차 안에서 차박도 하고 캠핑용으로 쓰신다 하셨는데 알맞은 용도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성심껏 돕겠습니다. 이제 한번 좀 있으면 삼십 분 뒤에 탁송 기사가 오시는데 탁송 기사도 쉽게 나가고 저도 어, 예방 점검 차원에서 선생님, 선생님께서 편안하게 타실 수, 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요즘 사람들 상당히 바쁩니다. 저희 같은 사람이야 장, 자동차 정비사업소 손쉽게 가고 하지만 음, 사람들은 바쁘기 때문에 그 바쁜 시간을 대신해서 차돌이 김영수가 기름도 좀 넣어놓고 한번 모든 오일, 어, 벨트, 냉각수 다시 한번 점검해서 군산으로 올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차돌이 김영수입니다. 네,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자동차를 몰고 한번 여기 정비소로 와봤습니다. 모든 걸 점검해 보겠습니다. 먼저 부동액 냉각수라 그러죠. 와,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.
그리고, 그리고 엔진오일 색상, 엔진오일, 와, 아주 맑은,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제가 교환하고 순천에서 교환하고 올라왔거든요. 그리고 보시면은 흡기 다기관 교환했고요. 음, 음, 터보도 수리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씨알디아이입니다. Common Rail Direct Injection. 이 인젝션 네 개를 제가 다 교환했습니다. 그때 당시 이거 오 개월 전에 제가 이거 팔십만 원 들여서 인젝터 네 개를 다 교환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군산에 계신 선생님께 확실하게 소개시켜 드리는 제품입니다. 네, 어, 제가 존경하는 제트카 최종문 사장님한테, 사장님한테 왔습니다. 사장님, 제 혼자 눈으로만 보면은 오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훑어보시게요.
그럽시다. 지금 오일 누유가 있는데
아유. 아까 엔진 오일과 부동액 점검, 브레이크 오일 점검은 제가 직접 했는데 제가 혼자 하는 게 안타까운가 봐. 안타까운가? 제가 존경하는 최종문 사장님께서 저를 같이 한번 자동차 보고 있습니다. 보니까 이게 더스트라 해가지고 먼지로 인해서 오일은 약간 묻어 있습니다. 이게 아 고객님도 압니다. 이게 약간의 미세 누유가 있으면 압니다. 허나 근본적으로 오일 누유가 크게 없죠. 아주
오일 누유는 크게 없고요. 오일 교체하면서 제 이쪽 와서 묻은 부분은 이게 예, 저 밸브, 밸브 커버라 그러는데 여기에 오일 흘러내려가지고 오일이 자 먹은 거예요.
예예. 아, 그러죠. 그리고 언더코트 그렇죠, 그렇죠. 예.
이거 이게 스폰지라 먹어서 이거는 교체해주면 더 되세요.
아, 이게 이게 순천에서 제가 십 일 전에 매입해가지고 순천에서 또 정비를 사십만 원 드리고 해 왔습니다.
만 원밖에 안 해요.
네, 왜냐면은 올라올 때 좀 안전하게 올라오려고 이것을 선생님은 알고 계시거든요. 보니까 언더코팅, 아, 아 그렇습니까?
그리고 언더, 언더코팅은 돼 있어요.
언더코팅도 돼 있고 크게 이제 주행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죠?
기계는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요. 한번 유비, 유비무환이라고 제가 이 현상을 알고 팔고 싶어서 다시 한번 정비소로 왔습니다. 그래요. 좀 이따가 이제 택, 탁송 기사님이 군산으로 가지고 가실 터인데 안전하게 가시고 차돌이 김영수가 예방 정비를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